중에 이렇게 오주신 데 대해서 먼저 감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특히 우리나라 예술인들의 발전을 위해서 수고하시는 우리 양태숙 회장에게 먼저 박수 한번 치시죠. 그다음 우리 유재기 총재님은요, 저하고 가장 깊은 인연을 갖고 있습니다. 유재기 총재님의 형님이 저하고 같은 동료입니다. 한전에. 제가 한전에 원자력 발전소에 여러분들이 가시면 울진에 가면 제가 신입사원 때 제가 원자력 감독관으로 임명이 돼가지고 주사무실 거기에 보면은 증축석에 제 이름이 있습니다. 그게 시비도 제가 한 겁니다. 그 다음에 앞에 조경도 설계가 제가 했고요. 제 원래 전공은 건축인데요. 제가 대학 다닐 때 늦게 공부를 했습니다. 군대 갔다 와서 고등학교 2학년부터 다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부가 중요하다고 생각해가지고 건축을 전공하면서 선택만, 필수만 건축을 전공하고 나머지는 영미철학을 전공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미철학과에서 제 철학과하고 붙어가 제가 A학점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철학인이라고 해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영미철학, 아동심리학 이런 거, 아들 심리학을 알아야 된다 해가 아동심리학을 전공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새 시를 쓰는데 제가 보면 제 시는 철학을 많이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철학적인 사고를 어릴 때부터 많이 갖고 있었고요. 항상 죽음을 생각하면서 오늘날까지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제 한 몸은 나라에 바친다는 생각을 언제 했느냐면 80년 민주화 할 때 제가 본의 아니게 학교가 안 좋다 보니까 제가 또 직선 학생회장으로 선출이 됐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전두환 정부 물러가라고 하면서 했는데 지금 보면은 물러가서는 안 됐었는데 그 당시는 뭐 모르고 외쳤죠. 그러다 보니까 운 좋게 저는 또 도와주는 사람이 있었는지 다른 사람이 우리나라의 가장 뭐냐면 김대중 대통령의 지원을 받았던 복학생이 있었어요. 전국 조직책이 우리 학교에 다 있었습니다. 내 밑에. 그러다 보니까 저는 막 송사리가 돼가지고 빠져나가고 고문을 안 당하고 풀려났어요. 그것도 하나님이 저한테 준 은혜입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제가 문재인 대통령한테 청원을 했던 게 그겁니다. 광주 민주화의 산실인 앞에 80년대 민주화에 대해서 왜 역사가 없느냐 이거죠. 그 역사를 다시 써주라고 청원을 했죠. 하든 말든 그거는 자기 마음이고 저는 그런 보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는 제가 이 나라의 모든 평화나 자유를 위해서 좀 뭔가 투쟁을 하라 그러다 보니까 제가 굉장히 시골에서 태어나다 보니까 어렵게 살았어요. 그리고 돈을 모으기 때문에 한전에서 제가 다른 사람 같이 돈을 욕심부리지 막 부자가 됐어요. 제 자리가 가장 좋은 건축부장을 내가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제가 돈 한 푼 내가 손대본 적이 없어요. 공직자로서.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시를 쓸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 공자가 말하기를 시 300이면 사무사라 그랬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시인은 마음이 어린아이 같은 천진무구한 천진무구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시가 보입니다. 사회에 물이 들면요, 시가 보여요. 저는 그래서 항상 사회에 물들지 않으라고 지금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시가 보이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거울에 자기 얼굴을 볼 때 거울에 때가 묻으면요, 사람도 다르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시인이 되려면 제일 먼저 해야 할 작업이 뭐냐면 자기 마음의 수양을 해서 마음을 냉경수같이 깨끗이 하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프랑스인들하고 한 20년 같이 근무를 하면서 영어로만 이야기하고 영어로만 말하면서 20년을 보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프랑스의 그 예술에 대해서 제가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이 예술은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궁극적으로 하면 사랑입니다. 그걸 알으셔야 돼요. 내가 즐기기 위해서 시를 쓴다든지 하면 이건 잘못된 거예요. 자기 욕심입니다. 그래서 프랑스 말로는 cultivé라는 말이 있습니다. Cultivé. 그리고 또 좋은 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우라 있는, 다시 말하면 품격 있는 예술인이 돼야 돼요. Cultivé가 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자연을 먼저 사랑하다가 자연을 사랑하다 보면 인간을 사랑하게 됩니다. 그게 궁극의 목적입니다. 시인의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이거는 내 이야기도 아니고요. 전 유럽을, 프랑스 혁명으로 분열된 유럽을 시 한 편으로 단합을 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실러입니다. 실러. 시인들 중에 실러를 공부 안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실러 있는지도 몰라요. 괴테보다 더 유명합니다. 실러. 왜? 전 유럽을 하나로 묶은 시 한 편으로. 그 시가 무슨 시냐면 환희의 송가입니다. 환희의 송가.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은 거기서 실러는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요, 이 세상은 사회에 때묻지 않고 시인은 홀로 외로이 우주와 대화할 줄 알아야 시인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 시인을 참 좋아합니다. 저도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고 배우려고 합니다. 거기에 보면 끝에 마지막에 가면은 궁극의 목적은 뭐가 있습니까? 저 하늘에 있는 별 뒤에는 하나님이 계시다고 그랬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영성을 배워서 시를 쓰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도 영성적인 시, 교회에 제가 집사입니다. 제보고 장로를 하라 그러는데 돈이 없어서 장로는 못하고 목사밖에 못한다 그랬어요. 근데 요사이 하나님이 저한테 은혜를 많이 줘요. 항세 우리 지역에 계시는 이 서태교 장로가 대구의 그 장로 1000명을 거느리고 있는 장로입니다. 이분이 아침마다 3시간씩 공부해갖고 성경을 저한테 보내줍니다. 그래서 제 출발은 성경과 함께 아침을 엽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성시를 좀 많이 쓰죠. 요사이는 최근에 내가 그 성경을 공부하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인간의 시는 이거 별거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성경을 아실지 모르지만은 성경 66권 중에서 인간에 대한 사랑을 노래한 것이 아가서입니다. 아가서. 우아한 노래, 아가, 아름다운 노래. 그 시를 보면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시를 잘 써도 그 시보다 잘 쓸 수가 없습니다. 나는 그 시를 보고 사랑시를 안 쓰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왜? 내가 아무리 잘 써도 아가서보다 못 쓰기 때문에 내가 그 시. 그래서 보면은 세상에서 쓰는 좋은 사랑의 이야기, 앵두 같은 입술 전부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겸손해야 됩니다. 겸손해야 돼요. 우리나라의 예수님들이 너무 건방을 떨어요. 그거 참 잘못된 겁니다. 예수님은 겸손해야 시가 쓰여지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저는 호를 한 번도 붙이지 않았습니다. 아직. 그냥 김평입니다. 김평. 순수한 김평이어야지. 호를 붙이가 무슨 뭐 김평, 무슨 뭐 앞에 보면 붙이셨는데 그거는요, 자신이 볼 때는요, 다른 사람이 보면, 아는 사람이 보면 웃음은 겁니다. 아니, 서정주가 호 붙입니까? 안 붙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시인이라는 사람이 김평 시인 이렇게, 이거 잘못된 겁니다. 시인은 직업이 아닙니다. 호예요, 호. 그렇기 때문에 시인 김평 이렇게 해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도 용어 한 개 한 개도 확실히 쓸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 세상이 밝아집니다. 너무 제가 말이 이래서 오늘 오다가 갑자기 그 뭐냐면 내가 오늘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태어나고 오늘이 가장 기쁜 날인지도 몰라요. 많은 상도 받고 또 때 아닌 본의 아닌 우리 유재긴 선생님의 덕분으로 이 시화전도 하게 돼서 아주 기뻤습니다. 그래서 잠이 안 와가지고 새벽 3시에 내가 오토바이를 타고 시내를 배회를 하다가 제 사무실에 가서 있다가 우리 수장고를 들러가기 때문에 아침에 일찍 출발하면서 휴게소에서 쓴 시입니다. 이 시가 뭐냐면 마음에 따라서 세상이 달라진다는 건데, 그거를 제가 낭독하고 끝을 맺겠습니다. 예, 제목은 일체유심조입니다. 이 원호대사가 하신 말씀을 제가 시로 풀었습니다. 김평. 오늘은 세상으로 기분이 상쾌하고 몽땅 좋은 날. 청주 갤러리에서 내 개인 시화전이 오픈되고 거기서 심해를 이루어 내를 아끼고 살아가는 시인 700명으로 구성 재단으로 조직할 세계평화문화예술인연합회 총재로 추대되고 한편 국내 처음으로 미 바이든 대통령 취임 기념 한미문학상도 받으니 살맛나는 일이 아니겠는가.
아주 아주 기쁘니 잠도 오지 않아 새벽녘인데도 오토바이를 몰며 음악을 감상하며 사무실로 가서 오늘 행사 준비물을 챙기리다 두 달여 심혈을 기울인 한영 시집과 한영 칼럼집 8권을 끝내었노니 세상에 탄생할 내 두 분신을 맞을 생각을 하노니 이어찌 기분이 상쾌하고 좋지 않을 수. 그래서인지 내 마음 온통 텅텅 비우고 그간에 그 공간에 오롯이 기쁨으로 채우고자 하노니 천지 만물이 나를 축복하는 듯 대구서 충주 전시장으로 신규 스튜디오 장로와 함께 성령차로 가던 중 가는 길목에 늘어선 산천초목 모두가 내같이 지난밤 내린 봄비에 우군의 기를 받고 세상에 묵은 먼지와 때 온통 벗고서 푸르고 파릇한 모습으로 방긋방긋 미소 지으며 허리 굽혀 춤추며 노래하고 새들도 반갑다고 아름답게 청량한 노래 불렀나이다. 이 세상사 모두가 내 마음 여하에 따라 내 마음처럼 응답하노니 내 마음이 기쁘면 세상사 모두가 기쁨이요 내 마음이 슬프면 세상사 모두가 슬픔이로세. 내 비록 술은 잘 먹더라도 오늘같이 한없이 기쁘고 좋은 날에는 술 한잔 마시며 밤이 지새도록 다정한 사랑과 온전한 정 주고 받으며 부어라 마셔라 술잔을 부리치며 내 존재마저도 송두리째 이전채 이 몸 온전히 바쳐 하나님 은혜에 보답하고 싶었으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